어, 이차전지 관련된 이슈인데 어, 우려했던 부분이 일단 좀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차전지주에 대해서 그 트럼프 재선과 관련해서 어, 리스크를 이제 짚어드린 부분이 있는데 어, 그 리스크가 일단은 일 단계, 이 단계로 제가 구분을 해드렸었어요. 일 단계는 이제 공화당 아, 상하원 네, 장악에 대한 부분이었고 이 단계는 IRA 폐지인데 일단 일 단계는 현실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단계로 넘어갈지 요 부분에 대한 리스크죠. 이 단계로 실제로 넘어가게 되면 충격은 꽤 클 것으로 이제 보여진다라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한 우려입니다. 결국 IRA 폐지 관련된 어, 내용이 시장의 예상대로 나왔죠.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주 전체적으로 좀 쇼크를 받고 있습니다. 내용 살펴보면 어, 말 그대로 이제 트럼프 리스크가 재부각이 되는 거죠. 어, 사실 트럼프 당선 가능성도 꽤 높았기 때문에 이차전지주는 그에 따른 압박을 계속해서 받아왔어요. 네, 이 IRA 폐지가 아예 몰르, 몰랐던 부분은 아닙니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었지만 어, 이번에 아이알에이가 다시 언급되면서 어, 한 번 더 이제 급락하는 모습이죠. 시장 상황이 워낙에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악재에 민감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전기차 IRA 세액공제 폐지 보도가 있었어요. 로이터 통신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꽤 신뢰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뭐 어떤 공약이죠? 네, 감세 공약입니다. 트럼프는 이제 어, 세금을 막 퍼준다 이렇게 하면서 민주당을 많이 비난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되면은 이제 감세 팍팍하고 네, 기업들 어, 밀어주고 이제 그 돈 되는 부분만 확실히 육성해서 경제를 살리겠다. 강력한 미국 경제 체제를 갖추겠다. 아, 요런 정책들을 계속해서 부르짖어 왔기 때문에 감세 공약 실행 차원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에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비판해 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요걸 이제 폐지하겠다라고 말한 건데, 그럼 이제 IRA 세액공제 이게 뭐냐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짚고 가면요. 아이알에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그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법안입니다. 그 기후변화, 의료비 절감, 세제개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플레를 좀 줄이고 경제를 안정화하자라는 것을 목표로 이천삼십이 년까지 세액공제 보조금 지급 등의 혜택을 제공하는 것. 이게 아이알에이예요. 그러면 이천삼십이 년까지니까 지금부터 한 팔 년은 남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묵살이 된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동안 트럼프는 아이알에이를 Green New Scam, 네, 신종 녹색 사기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대표적인 기후변화 대응 정책인 아이알에이를 상당히 비판을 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제 폐지하겠다. 네, 요거죠. 그동안 어, 민주당이 이제 그 계속해서 강력하게 추진했었던 그런 부분들을 좀 깨부시겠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간밤에 좀 밀렸는데 머스크는 별로 신경 안 쓴다는 듯한 말을 했죠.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 테슬라엔 큰 문제 없다. 왜냐? 테슬라의 차량 판매에도 문제가 없진 않습니다. 있습니다. 네, 당연히 이제 보조금 지급이 폐지되는 건데 왜 영향이 없어요? 당연히 있죠. 다만 우리가 받는 타격보다 다른 전기차 업체가 받는 타격이 훨씬 크다. 이렇게 밝힌 거죠.
실제로 테슬라가 떨어진 것보다 다른 전기차 업체가 훨씬 더 많이 떨어졌어요. 금일 국내 이차전지 업체가 떨어지는 것도 폭도 보면 테슬라의 하락폭보다는 더 크니까 어, 과거에 이제 테슬라의 전기차가 판매될 때 처음부터 보조금이 있었던 건 아닌데 전기차 보조금이 지급되기 전부터 테슬라는 괜찮게 팔렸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과거 데이터도 있다 보니까 우린 괜찮다. IRA 폐지돼도 상관없다. 다만 판매가 둔화되는 건 맞죠. 왜? 전기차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휘발유차, 경유차 어쨌든 이제 가솔린을 쓰는 차도 있고 하이브리드 차도 있고 많은 차량이 있기 때문에 세액공제가 폐지된 것 자체는 테슬라의 타격은 맞습니다. 근데 다른 업체가 훨씬 더 타격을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괜찮다. 이런 논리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요렇게도 볼 수 있죠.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 업체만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뭐 스페이스X라는 이제 우주 산업도 하고 있고, 뭐 스타링크 사업이라든지 위성 사업 관련해서 이 우주 산업 관련한 비중도 상당히 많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를 전기차 업체로만 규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일론 머스크가 IRA 폐지돼도 괜찮다라고 주장하는 근거가 아닐까, 이렇게 이제 봅니다. 다만 전에 말씀드렸어요. 일단 아이알에이를 폐기하는 게 쉽냐? 쉽지 않을 수 있다. 그거는 지금도 마찬가지. 이차전지 투자가 집중되는 지역이 미시건, 오하이오, 네바다인데 이런 지역구에서는 분명히 반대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산업에 대한 value chain이 이차전지로 많이 쏠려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지역들을 깡그리 무시하고 진행하기에는 어쨌든 부담이 된다. 이거는 이전에 이제 제가 이차전지주 말씀드릴 때도 체크를 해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아이알에이가 폐기되는지는 좀 더 지켜볼 부분입니다. 공화당 내에서도 반대가 있을 수 있어요. 공화당이 상하원을 장악했다고 해서 공화당의 모든 의견이 일치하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모든 정치가 그렇듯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고, IRA 폐지가 안 되거나 아니면 폐지가 아니라 축소 정도로 간다면 이차전지주의 투자 심리가 개선될 가능성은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좀 더 지켜볼 부분이다. 현재는 리스크가 상당히 강하게 반영되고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조금 더 긴 시각으로 한번 보면, 자, 일단 미국의 정책입니다. 그죠? 아이알에이는 IRA 폐지는. 근데 미국 이외 국가는 어쨌든 간에 신재생 그리고 전기차 육성하는 정책 방향의 큰 기조에는 변함은 없어요. 특히 유럽 지역. 내년부터는 탄소 감축에 대한 규제가 더 강력해지기 때문에 유럽 지역에서는 어찌되었던 간에 전기차를 육성하는 정책을 쓸 겁니다. 유럽 시장 규모도 작지는 않거든요. 물론 미국 정책이 글로벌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맞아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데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는 전기차를 죽이는 정책을 시행하지 않을 거라는 말이죠. 유럽 지역, 뭐 중국 지역, 인도 지역 다 마찬가지. 캐파가 큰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전기차를 육성 혹은 육성까지는 아니더라도 전기차 시장을 위축시키는 직접적인 정책을 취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그래서 이 리스크는 어, 미국의 리스크인데, 물론 미국 리스크가 제일 크기는 하지만, 제일 크기는 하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전기차 육성 정책을 펼 가능성이 높다. 이거고, 두 번째, 세액공제가 진짜 폐기됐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기차가 완전히 죽냐? 그때는 힘들죠. 하지만 자생력을 갖추는 계기로 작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원래 이제 신산업, 새로운 산업이라는 게 처음에 부각될 때는 원가 경쟁력이 없어요. 그래서 보조금도 줘야 되고 좀 힘든 시기를 거칩니다. 근데 그 시기를 지나면 경쟁력이 생기죠. 예를 들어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처음 나올 때 엄청나게 비쌌죠. 비싸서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오엘이디 티비, 물론 지금도 뭐 엄청 싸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예전보다 보급이 가능한 수준까지는 왔어요. 뭐 예를 들면 flexible 디스플레이, 휘는 디스플레이가 처음에는 엄청나게 비쌌죠. 지금도 엄청 싸진 않지만 그래도 자생력을 갖출 수 있는 가격까지는 왔어요. 전기차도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겁니다. 배터리 가격을 계속해서 낮추고는 있잖아요. 그리고 이천만 원대 전기차도 이제 곧 나옵니다. 보조금 없이도 장기적으로는 자생할 수 있는 발판은 오히려 마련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이런 것들은 다 장기적인 얘기입니다. 장기적인 얘기고 단기적으로는 뭐가 요게 중요하겠죠. 그런 지역구에서 오케이가 돼서 통과가 되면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전기차는 어쨌든 가야 될 산업이다. 그럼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차전지주가 다시 살아나야 되겠죠. 어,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은 사실 굉장히 좀 안 좋기는 하죠. 포스코홀딩스는 어제 이제 종가에 사실상 거의 이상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되돌리면서 좀 급락하는 부분이고, 뭐 에코프로 대표적으로 한번 보면 역시 어, 저점으로 크게 하락했다가 밑꼬리를 살짝 달고 있는 모습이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급락 이후에 저점을 살짝 달고 있습니다. 그동안 진짜 조정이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요 조정에는 트럼프 당선 가능성도 반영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 아이알에이라는 게 가시화가 되면서 한 번 더 급락을 했단 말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진짜 폐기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장기적인 자생력, 그리고 미국 제외한 국가들의 이제 IRA, 아, 아이알에이가 아니죠. 전기차 육성 정책의 방향성, 그거는 변함없다 라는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충분히 과도한 급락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는 사실 신규 매수하기는 조금 어렵겠다고 보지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도하기도 늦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 보유하시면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요게 이제 통과되는지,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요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 결국은 이차전지주는 어쨌든 방향성을 상방으로 잡을 유인들은 많다. 다만 지금은 트럼프 리스크가 너무 강력하게 반영되는 중이니까 네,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운 시기겠지만 그래도 끌고 나가시면서 어, 앞서 말씀드렸던 이슈의 추이들을 좀 더 지켜보고 그에 따른 뭐 추매 타이밍을 좀 가져가려는 그런 시기까지 좀 잡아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앞으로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이슈가 꾸준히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신규 이슈가 나올 때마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